안녕하십니까. 도암입니다. 오늘 암과 생명나무 치유 공부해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암 치료 때문에 의사가 됐고 평생을 두고 암 치료에 대한 효과적인 방법을 찾기 위해서 많이 애썼습니다. 서양의학 외에도 한의학에서 체질이라든가 암 환자에 있어서 체질이라는 것도 중요합니다. 어떤 장부의 전기적인 그 기운이 약하게 태어나느냐 하는 그 근본적인 체질에 대한 것을 알고 암 환자가 투병을 하면 도움이 됩니다. 또한 그러한 약한 데를 어떻게 고치느냐 하는 데서는 침술이 굉장히 도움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침에 관한 책도 썼습니다. 자료 화면 보세요. 그 다음에 그러한 방법으로 한계가 또 있을 적에 기에 대해서 직접적인 또 어떤 그 조절 방법, 그것을 기의학이다 해서 또 책까지 쓰면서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실제 임상에 적용을 했고, 그러나 또 한계를 느끼고 그 다음에는 뭔가 이 종교적인 치유에까지 관심을 갖고 연구한 끝에 이 토리노성이 예수님 뭐 빛치유 그래가지고 책도 쓰고 그것이 지금 유튜브에도 올라 있습니다. 토리노성이 예수님 빛치유 찾아보시면 그 내용을 쉽게 아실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동서의학, 뭐 기의학 또는 종교적인 치유 이런 것까지 다 해도 잘 안 되는 게 암입니다. 네. 저만 이런가? 그렇지 않습니다. 서양에서도 많은 의사들이 그러한 노력을 합니다. 보세요. 이 Healing is Voltage, 이건 미국의 어떤 안과 의사가 쓴 책입니다. 모든 치유란 거는 우리 몸 안에 전기의 어떤 전압, 그것이 강해야만이 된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보면 Quantum Energy Healing, Quantum Healing 또는 뭐 How to Know God, 그런 갓에 관한 신에 관한 얘기도 있고, 이 에너지 힐링이나 신에 대한 어떤 신적인 치유 이런 거를 쓴 사람이 디팍 초프라라는 아주 미국의 유명한 의사인데 인도계 의사로서 타임지 표지 인물까지 나왔던 사람입니다. 그 당시 책이 하도 잘 팔리고 유명세를 타서 이 사람은 지금 이러한 인도 요가나 인도 철학, 명상법 뭐 이런 거를 응용해서 암 환자들을 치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책을 보면은 우리말로 생명전기 이렇게 번역된 책이 있는데 The Body Electric. 이것은 전기로 된 몸뚱이 뭐 이런 게 제목이에요, 원래. 그러니까 우리 몸에 있는 전기가 얼마나 모든 걸 좌우하느냐 이런 얘기인데, 이 로버트 베크란 박사가 정형외과 의사인데 상처가 어떻게 치유되고 안 되고 하는가 하는 걸 연구하다가 우리 몸 안에 아날로그 생명 전기 회로가 있고 디지털 회로가 있다 하는 거를 갖다가 구분해서 아날로그 신경 전도 시스템에 대해서 가장 많은 연구를 해서 발표한 의사입니다. 노벨 의학상 후보까지 올랐었는데, 이와 같은 것을 보면 서양의 엘리트 의사 중에 이와 같은 연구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제가 오늘 여러분한테 어떻게 하면 우리 몸에 어떤 치유의 근본이 되는 생명전기, 특히 아날로그 생명전기를 강화시키고 정상화시켜서 우리의 면역력을 최대화하고 그로써 암을 극복할 수 있는가 하는 얘기에 생명나무 빛치유라는 것을 들고 나온 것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생명나무는 성서에 있는 생명나무입니다. 예. 이러한 생명나무는 성서에 수십 군데 언급이 되지만 성서는 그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밝히고 있지 않습니다. 다만 유태인들은 그 옛날부터 오늘날까지 생명나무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 깊은 학문을 카발라라고 합니다. 전승되는 지혜 이런 뜻입니다. 자, 여러분은 그러한 생명나무에서 나오는 빛을 저와 함께 몸으로 느끼고 공부하심으로써 과연 그것이 무엇이며 어떤 의미가 있고 나한테 어떤 좋은 작용을 하는가 하는 것을 앞으로 저와 공부하십니다. 자, 이 화면에 나오는 생명나무 회로가 돌아가는 데서 어떤 빛이 전달되는데, 그 빛은 지금 우리 몸의 뇌, 폐의 전기 에너지를 충전시켜주는 그런 빛입니다. 그런 파장을 가진 특수한 빛이죠. 자, 여러분, 우리 폐의 전기 기운은 여기 있어요, 여기. 예. 여기가 목 있는데 뼈가 하나 있죠. 쇄골. 그 아래다가 손가락을 쫙 펴서 딱 대시면은 여기가 폐의 전기 에너지가 제일 많이 모이는 데예요. 딱 대고 손가락 하나 이렇게 오링을 해보세요. 그래서 옆에 가족이 이 사이에 손을 넣어서 당기게. 예? 자, 혼자 있는 분은 팔을 쭉 뻗고 혼자서 좀 이렇게 눌러보는 것도 괜찮아요. 힘을 딱 주고 이쪽으로 또 눌러봐요. 이렇게. 딴 사람이 누르면 더 좋죠. 그래서 얼마나 내가 버티는가, 쑥 빠지는가, 뭐 이걸 보는 거죠. 손가락이 쭉 풀리는가, 버티는가. 이 빛을 보면서 이 자료 화면을 보시면서 먼저 그냥 해보세요. 이 빛이 없는 상태에서 자료 화면이 있죠, 여기. 그걸 보면 해보세요. 얼른 해보세요. 손 대고 당겨보세요. 그러면 이게 나의 평상시 기운입니다. 평상시 폐에 흐르는 전기 기운이에요. 자, 이제 다시 생명나무 빛이 여러분한테 전달되고 있어요. 그러면 그걸 똑바로 바라보면서 아까처럼 오링을 하면 아까보다는 힘이 많이 강해지는 것을 체험할 수도 있습니다. 해보세요. 자, 이와 같이 오링 테스트를 통해서 저 빛을 보니까 아까 안 보고 할 때보다 굉장히 세졌다, 이런 분은 좋은 경험을 하신 겁니다. 아, 저 빛에는 나한테 뭔가 이 폐의 전기 에너지를 도와주는 그런 뭔가가 있구나. 이 정도 공부하시면 된 거죠. 자, 그럼 한 발짝 더 나가서 또 다른 자료 화면을 보세요. 이것은 폐암이 세포가 잔뜩 든 그런 폐 사진입니다. 여기에는 폐암세포가 잔뜩 있어서 그 암세포가 우리에게 전하는 나쁜 병적인 물질 파장이 있어요. 하나의 이것도 빛인데 아주 우리를 힘들게 하는 유해 파장이죠. 예, 소위 유해 전자파 하듯이 그러한 우리한테 기운을 빠지게 하는데, 아까처럼 손을 여기다 대시고 또 오링을 해보세요. 저걸 보면서 여러분은 힘이 쑥 빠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아까보다 힘이 많이 빠지는수록 저 사진 화면에서는 아까 생명나무 빛과는 다르게 죽음의 빛 같은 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감응돼서 우리의 아날로그 생명전기회로가 그걸 감지하는 파동 에너지를 감지하는 능력이 있어요. 그것이 우리 몸에서 힘을 빠지게도 하고 생기게도 합니다. 따라서 그러한 방식으로 자, 느껴보셨죠? 이번에는 또 다른 테스트를 하겠어요. 아까 보여드린 좋은 생명나무의 빛과 나쁜 그 폐사진의 빛을 동시에 합성해서 오버랩해서 보시겠어요? 그러면 거기에서는 과연 어떤 빛이 우리에게 올까요? 예? 폐암의 그 나쁜 생명빛이 우리에게 와서 힘을 뺄까요? 아니면은 생명나무에서 오는 좋은 빛이 우리의 힘을 세게 하는, 그것이 어떻게 될까요? 해보세요. 해보시면은 암 사진이 있어도 뒤에서 생명나무 빛이 비치니까 우리의 몸에 힘이 안 빠지게 되는 것이 보통입니다. 예, 해보시면은 안 빠지는 것이 보통이에요. 물론 빠지는 분도 있겠죠. 그러나 대다수가 힘이 안 빠지고 세집니다. 이건 뭘 뜻하느냐?
암세포에서 나오는 죽음의 파장이 생명나무 빛에서 나오는 살리는 파장과 같이 있으니까 그 죽음의 빛을 이겨내더라, 이런 얘기죠. 암세포에서 나오는 나쁜 빛을 이겨내더라. 아시겠죠? 그와 같은 것을 실제로 여러분이 오링 테스트를 통해서 간단하나마 느끼실 수 있다면 오늘의 공부는 그것으로 일단 성공입니다. 아, 생명나무 빛이라는 게 있고 그것을 저 도암 선생이 평생을 두고 애써서 뭔가 찾아냈는데 그것이 과연 내 폐 에너지를, 폐 기운을 살려내는 뭔가 힘이 있더라. 폐암 사진을 보니까 암세포에서 나오는 그 나쁜 파장이 나의 힘을 빼는데 그걸 이겨내더라. 그렇다면 내 몸 안에 암세포가 있지만, 폐암세포가 있지만, 내가 폐암 환자지만 저 빛을 자꾸 받으면은 내 안에 있는 그 암세포의 나쁜 기운들이 뭔가 정화되고 해독이 돼서 내가 뭔가 이겨낼 수 있는 그러한 저항력을 갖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예. 그럼 그것을 공부한 것으로 오늘은 일단 그만. 예, 더 궁금하신 거는 네이버 블로그에 암과 생명나무 치유가 있으니까 그것을 들어가 찾아보시고, 또 궁금하신 분은 뭔가 문의 전화 같은 걸 이용하셔서 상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